추석 앞두고 최대 오십만 원까지 지원금을 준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몰라서 못 받으면 진짜 억울합니다. 지금 화면을 두 번 누르고 꼭 필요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전남 영광군 주민은 일 인당 오십만 원을 받을 수 있어요. 조건은 간단합니다. 주소지만 영광이면 신청 가능하고 신청 기간은 구월 일일부터 시월 십칠일까지예요. 신청은 읍면사무소 또는 지자체 공지된 방식으로 하면 됩니다. 전북 부안군은 삼십만 원을 부안사랑카드 형태로 지급할 계획이에요. 신청 없이 자동 지급 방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고창군은 이십만 원 지급 예정이죠. 조건과 방식은 고창군 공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전남 신안군은 십만 원 상당의 지역 상품권으로 지급하겠다는 계획이 있어요. 전북 정읍시는 주로 농민 대상 이십만 원 농자재 지원금 형태로 지원하는 보도도 있습니다. 서울시도 빠지지 않죠. 서울시는 전 시민에게 일 인당 십만 원 기본 지급을 검토 중이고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등 저소득층에게는 이십만 원 지급 방안이 보도되었습니다. 지급 방식은 선불카드 형태가 유력해요. 정리해 드릴게요. 영광군 오십만 원 신청 필요, 구월 일일부터 시월 십칠일까지. 부안군 삼십만 원 자동카드 지급 방식, 고창군 이십만 원, 신안군 십만 원 상품권, 정읍시 이십만 원 농자재 지원, 서울시 일반인 십만 원, 저소득층 이십만 원 선불카드 가능성. 지역마다 조건과 신청 방식이 다르니까 거주하는 지자체 공지 꼭 확인하세요. 이거 몰라서 못 받으면 진짜 손해예요. 가까운 분들에게 공유도 해주세요. 추석 지원금 여러분 몫은 꼭 챙기세요.